안녕하세요. 저하고 앞으로 일 차 특허법 진행을 할 겁니다. 어, 특허법은 어차피 대다수 수험생분들께서 일 차 특허법을 다 제 걸로 준비를 하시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끼리 경쟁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 수업이 기본 강의, 지금 하는 게 기본 강의인데 그거는 법조문에 대해서 해설을 해드릴 겁니다. 법조문을 암기하시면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는데 무턱대고 암기하면 마치 성경책 보는 것처럼 와닿지가 않아서 제가 그런 법조문을 왜 만드는지 썰을 좀 풀어드릴 겁니다. 썰 위주의 이해식 강의로 진행을 할 거고 그 썰은 조금만 남아주시면 돼요. 제 수업 듣고 나서 항상 주시는 질문이 여기서 이제 세 시간 동안 떠들다 갈 건데 세 시간 중에 그 수업 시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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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집에 가서 복습하다 보면 어, 뭘 해야 되는지 복습량이 너무 적어요. 이런 질문을 주세요. 그게 맞는 거예요. 제가 세 시간 동안 썰 풀어드리는 것은 그중에 삼십 퍼센트 정도만 감각만 있으시면 돼. 근데 그게 빵 프로가 되면 안 돼. 빵 프로가 돼버리면 일 차 이 조문을 못 외우고요. 일 차 시험장을 못 가고 이 차를 못 해. 이 차는 논술을 해야 되는데 논술이라는 게 제가 썰 풀어드린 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삼십 퍼센트 알아야 돼. 근데 백 퍼센트 할 필요가 없어. 저도 이 썰을 변리사 십몇 년 하면서 경험하고 그러면서 바탕으로서 숙달된 거지 수험생활 땐 제가 이걸 못했습니다. 저도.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복습할 때는 양이 별로 없는 게 맞아. 그리고 그게 효과적으로 강의가 된 거기 때문에 그 양만 외우시고 가시면 시험 무조건 만점이다. 지금 저희 학생들 벌써 수기 올라오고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수 잘 보고 옵니다. 그렇게 되시면 되는 겁니다. 책이 이게 기본서예요. 기본서는 실물책으로도 나오고 전자책으로도 나오는데 실물책은 오늘이 월요일인데 오늘이 삼월 사일 월요일인데 수요일 날 나올 것 같습니다. 뭐 혹시 수요일 날 안 나오면은 사제 드리고 금요일 날 나올 것 같다고 다시 말씀드릴 것 같긴 한데 수요일 날 나올 것 같고요. 전자책은 조금 더 뒤에. 언제 나올지는 그 업체하고 협업 과정을 제가 전달을 못 받아갖고 조금 더 뒤에 나올 것 같습니다. 실물책, 전자책 다 나와요. 전자책이 어떻게 나온지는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아직 그 전달을 못 받았어요. 단순 피디에프로 서로 공유 가능한 사-, 상태로는 절대 안 나올 것 같고요. 그 전자책 전문 업체를 통해서 유통이 되는데 그 업무, 전문 업체가 어떻게 유통하는지는 제가 확인을 아직 못 해봤습니다. 하여튼 전자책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올해부터는 제 출판사로 하, 하다 보니까 저작권이고 자시고 다 제 거니까 이거를 수업을 하면 필기를 그대로 드릴 거예요. 그것도 뭐 걱정하지 마시고 필기한 내용을 그냥 싹 다 드려버릴 겁니다. 어, 그거 어디다 드리냐면 종합반 분들은 종합반 카톡방에 올려드리고요. 단과분들은 그 저 카톡방 어딘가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변리사 스쿨 홈페이지 가시면 일 차 오픈 카톡방 하단부에 있습니다. 거기 들어오시던가. 근데 거기는 저 자기들끼리 노, 노는 게 많아갖고 난 조용한 데 있고 싶다 하시면은 에, 저희 실명 카톡방이 있습니다. 익명 말고 실명 카톡방. 실명 카톡방은 학원 큐 앤 에이에다가 수강생이라고 하면서 카톡 아이디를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실명 카톡방 아니면 오픈 카톡방에 와주세요. 단과분들은, 단과분들은, 종합반분들은 종합반 카톡방에 올려드릴 거고, 거기에 이거 싸그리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수강생분들은, 온라인 수강생분들 이거 잘 챙기세요. 이게 온라인 그 학습 자료실에 올라가 있어야 돼요. 제 필기 자료가. 필기 자료가 만약에 없으면, 아니, 온라인 분들도 카톡방 들어오셔서 카톡방에서도 받으셔도 되는데, 온라인 분들은 이게 학습 자료실에 올라갈 겁니다. 없으시면은 학원에 꼭 문의를 주셔야 됩니다. 필기 자료예요. 필기 자료. 책 말고요. 책은 파는 거고 필기된 거예요. 필기된 거. 어. 기본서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나와. 요게 조문노트입니다. 조문집이에요. 아, 올해 기출에 그거 나왔다 그러대. 트립스. 내 주구장창 나오는 거 맞다 그랬잖아요. 어, 근데 강의를, 자료를, 물론 어차피 특허법은 다 제 수업을 듣는데 저밖에 안 줘요. 놀랍죠. 시험범위인데 그걸 자료를 주는 강사가 저밖에 없어요. 조문노트 안에는 특허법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시험 범위가 특허법만이 아니에요. 특허법하고 실용신안법하고 거기에 하위법령, 하위법령이 무수히 많습니다. 하위법령하고 조약이요. 조약이 그럼 많아. 많은데 대체적으로 나오는 게 세 개야. 피씨티, 트립스, 파리조약. 그거 말고도 많아요. 다 시험범위야. 다 시험범위인데 에, 주로 나오는 시험범위가 특허법이니까 특허법 좀 상세하게 여기 조문노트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하위법령들이 많아요. 많은데 주로 시험 문제 나오는 것만 제가 집어넣어놨습니다. 조문노트가 이게 시험 범위 중에서도 일부야, 일부. 이것조차도 어, 없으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근데 이걸 드린 사람이 저밖에 없다는 것도 참 놀라운 거고. 실용신안법이고요. 조약, 피씨티, 조약이 많은데 파리 조약, 트립스, 이걸 트립스라고 합니다. 영어로. 요렇게만 넣어놨습니다. 그 외의 조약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서 뭐 저도 드릴 필요가 없어 그 외 거는 안 드릴 거고, 그게 전부 다 시험법입니다. 조문노트 구성은 이거는 제가 수업 나가면서 또 잡아드릴게. 단과분들은 시간이 있으실 거예요. 단과는 뭐 예를 들어서 제 수업만 듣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그분들은 이 조문노트까지 같이 봐야 돼요. 하여튼 복습 방법 이따가 시험, 저 수업 끝나갈 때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서하고 조문노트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필기노트라고 있어요. 필기노트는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 단과분들은 거기에다가 오엑스 문제까지 풀면 좋아요. 어, 이따 다 정리해드릴게요. 근데 종합반 분들은 시간이 없어. 아침에 류홍 선생님 하고 아니면 장현면 선생님 하고 그 다음에 점심에 저하고 하고 금요일은 또 상포할 겁니다. 월수 특허 금요일 상포 갈 거예요. 저녁에 자과 있잖아. 복습 시간이 없단 말이야. 언제 하냐. 밥 먹으면서 하건가 아니면 제가 월수금 수업이니까 화목 조금 시간 날 때 해야 되는데요. 그때 이걸 다 볼 수가 없어. 아, 그렇다고 이거 안 보고 시험장 갈 수, 그건 아니야. 언젠간 볼 거야. 언젠간 볼 건데 이거 주의하세요. 공부법 중에 정말 중요한 게 수업을 백을 나가 복습을 백을 하는 게 아니라 복습을 십만 하고 해독을 십 번 해야 돼. 이게 산수적으로 이해되세요? 수업을 백을 나가면 백을 정리하면서 한 해독을 길게 깔, 깔 게 아니라 십만 보고 해독을 늘려야 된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양이 많은 과목들은 절대 공부 못 하는데요. 처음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자꾸 백을 하려고 그러더라고. 기본서 쟁점 나가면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 안 한 것까지 보려고 그러고 조문노트 보고 오엑스 문제 다 풀고 백을 나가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그냥 말려버립니다. 어디 저 그 깊은 늪에 빠져버릴 수가 있어요. 처음 수업 나갈 때는 조금만 가세요. 나머지는 나머지는 나중에 할 거야. 안 할 게 아니라 그 마인드가 모든 과목에 다 필요해. 안 그러면 지루해서 다 도망가 버립니다. 그래서 종합반 분들은 근데 아니 그래서가 아니라 근데 종합반 분들은 또 시간도 없어. 그래서 종합반 분들은 종합반 분들은 딱 이것만 하세요라고 정해 드릴 거야. 음, 근데 책은 이렇게 다 있어야 돼. 뭔 소리인지 알겠죠? 그 복습법은 수업 끝나면서 시간적 여유가 있는 단과분들은 여기 거기까지 한번 해보실래요? 해드릴 거고, 종합반 분들은 어차피 시간 없으니까 이만큼만 하세요. 이렇게 잡아드릴 겁니다. 근데 전혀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항상 초고동점자는 종합반에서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 단과보다 이만큼 덜 했는데 내가 이거 괜찮은 거예요? 어차피 초고동점자는 종합반에서 나와요. 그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럼 단과는 뭐가 되는데요? 어, 그 뭐 더, 더 일 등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어차피 특허는 다 만다 이거예요. 뭐 일 등이고 자시고가 아니라 아니면은 좀 하나 정도 틀리던가. 이게 쪽지, 쪽, 저, 조문노트 하나 갑니다. 아, 그 다음에 이거 어차피 종합반 분들은 못 봐. 못 보는데 종합반 분들 중에도 나뉘어. 좀 아시는 분들 계세요. 그분들은 봐야지. 오엑스 문제 같이 풀어야 돼. 이것도 정리를 해드릴게요. 오엑스 문제집도 같이 나와, 책이. 책이 그러니까 이렇게 세 권이 나와요. 기본서, 조문노트, 오엑스 문제집. 자, 시간 있는 단과분들이나 고수 종합반 분들, 이거 세 개 다 봐야 돼. 특히 고수 종합반 분들하고 시간 있는 단과분들은 문제집 꼭 풀어야 돼. 문제집 같이 푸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풀어야 돼. 근데 오엑스 문제집은 조문형, 사례형, 판례형이 있어요. 그 중에서 조문형만 풉시다. 일 차 기본 강의 가면서는 조문형만 푸세요. 내가 다 옆에다가 써놨거든요.
어, 여기다가 보면 이 오엑스 문제집인데요. 이거 다 아마 수요일날 나올 겁니다. 실물책, 전자책 다 전자책으로 나와요. 모든 책. 야, 야, 보이죠? 판례형, 조문형, 판례형, 조문형, 사례형인데 조문형만 풀자고요. 기본 강의 때는. 그렇게. 다만 이거 안 푸는 종합반 분들도 요거는 다 구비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안 풀 뿐이지 아예 안 푸는 건 아니기 때문에. 책 세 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요거는 올해는 제가 책으로 안 냅니다. 그냥 다 뿌려드릴게요. 필기노트라고 있어. 글씨 예쁘죠? 어. 이거는 제 수업 시간에 진행한 필기 자료야. 요게 작년까지는 책으로 나왔었는데 올해는 그냥 다 파일 뿌려버리고 필기도 뿌려버리고 그냥 그렇게 할 겁니다. 이건 책으로 안 나와요. 이거는 제 수업 판서입니다. 판서. 수업 판서. 수업은 이거하고 조, 어, 기본서.